안녕하세요. 피부가알고싶다의 닥터송입니다. 이번 주제는 환자의 거짓말이라고 하는 주제입니다. 환자들이 의도적인 거짓말을 하나, 의도적으로 거짓말할 수도 있고, 또는 환자 본인이 자신이 잘 모르고 거짓말할 수도 있어요. 그런 것들 잘 관찰할 수 있는 능력이 떨어져서 앞뒤 안 맞는 말이 돼서 어폐가 있는 말, 즉 거짓말들이 생기는 거죠. 그래서 거짓말하는 경우도 있어요. 또는 실제로는 결과물이 이렇게 나왔는데 자기 기대치만큼 결과가 안 나와서 여러 사람들의 동정심을 받기 위해서, 여론을 선동하기 위해서, 그렇기 위해서 거짓말 하시는 분들도 있을 수 있고요. 다양한 이유로 이렇게 앞뒤가 안 맞는 말들을 할 수가 있는데요. 그러면 어떤 것들이 그런 것들인가에 대해서 한번 얘기해 보도록 할게요. 만약에 환자분들이 이런 말을 했다? 그러면 이 사람의 말은 약간 앞뒤가 안 맞는 거짓말이라고 생각을 하셔도 큰 문제 되지 않습니다. 이해되시겠어요? 그래서 이번 영상 끝까지 시청을 해두시면 그런 잘못된 글에 휘둘리지 않고 시술 중간에 막 흔들리거나 이런 문제에 대해서 자기 자신을 꽉 잡아줄 수 있는 이론적 베이스가 될 테니까 많은 도움이 되리라 생각합니다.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환자들의 거짓말. 환자들의 거짓말, 대표적인 게 어떤 게 있느냐. 제가 이제 인터넷을 봤더니 환자들이 이러이러한 말들 좀 하세요. 그러면 제 생각에는 이 사람은 거짓말을 하고 있다라고 단정 지을 수 있는데, 그게 어떤 거였냐? 치료 후 붉은 것은 좋아졌는데 모공이나 흉터 변화는 전혀 없어요 라고 얘기하는 분들이 있어요. 이 말은 우선 100% 틀린 말입니다. 왜? 붉은 것이 좋아지려면 그 혈관이 탈 때 주변에 큰 열을 전달해요. 그러면 주변 조직이 콜라겐 리모델링이 일어나게 되고, 그런 조직들이 서서히 변화되면서 흉터 조직도 변하게 되고 모공도 약간 좁아지고 그런 현상들이 계속 나타나게 되는데, 본인이 생각했던 점수가 있는 거예요. 90점, 100점을 생각하고 있다가 자기 상태가 조금 조금씩 변화되는데 70점 정도가 나왔다. 물론 20점 받던 피부가 70점이 되면 실제로 좋아지고 만족해야 되는데, 속으로 기대하던 심리가 90점, 100점이기 때문에 70점이 되면 만족도가 떨어지는 거예요. 그러면 90점, 100점이 안 됐으니까 어떻게 돼요? 붉은 것은 좋아졌으나 모공 흉터는 변화는 거의 없다라고 말을 해요. 그러면 이 말이 100% 거짓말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모공이나 흉터 변화 없이 붉은 것만 좋아지게 할 수 있는 방법은 실제 존재하지도 않아요. 왜? 그 붉어진 부분이 없어지면서 그 빈 공간들이 새로운 콜라겐들로 메워지기 시작하거든요. 그렇게 되면 주변의 콜라겐 양이 증가하게 되고, 그렇게 되면 흉터는 살이 차오르게 되고 모공은 좀 좁아지게 되는 현상들이 나타나요. 또 혈관이 많이 없어졌으니까 어떻게 돼요? 피지선을 자극할 수 있는 어떤 자극원이 많이 사라져서 유분 분비가 줄고 유분이 알갱이가 되는 현상들이 줄게 돼요. 그렇게 되면 당연히 모공은 시간이 지나면서 콜라겐들 양이 점점점 많아지니까 더 좋아지겠죠.
그런데 환자들이 왜 그런 말들을 할까 곰곰이 생각을 해보면 또 하나 어떤 게 있냐면, 치료 후 좋아졌는데 매일마다 보니까 이게 조금 조금씩 변화되니까 자기가 좋아진지 잘 모르는 거예요. 그래서 효과가 좀 적다라고 생각을 할 수 있는 것 같기도 하고요. 또 만약에 정말로 이분들 말대로 붉은 게 거의 없어졌다라고 판단을 하면 당장의 콜라겐 양이 많이 바뀌진 않더라도 시간이 지나면서 점점점 더 많이 차게 돼요. 그러면 장기적으로 봤을 때 굉장히 좋은 결과가 나온다는 거죠. 하지만 시술 직후에 큰 변화를 기대했다면 조금 조금씩 변화되니까, 피부라는 것은 열이 들어가서 단백질 구조가 깨졌다가 그 부분이 새로운 콜라겐으로 치환이 되면서 양이 증가되면서 피부가 좋아지게 되는데, 그 일련의 과정들이 잘 안 이루어지게 되면 살이 안 차오르는 거란 말이죠. 그런데 붉은 게 없어졌다면 그 과정은 정상적인 코스를 딱 진행하면서 좋아지게 되는 거예요. 실제로 크게 좋아지지 않았다? 그러면 관리의 능력에 어떤 문제가 있는 거죠. 자주 붉어지거나 코에 각질 제거를 자주 한다거나 피지를 짜거나 그런 행동이 계속 남아있는 거죠. 그래서 환자가 시술 후에 후기를 썼는데 치료 후 붉은 거는 많이 좋아졌는데 모공이나 흉터 변화는 거의 없어요, 이렇게 말하는 사람들은 그냥 100% 거짓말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왜? 이론상 그런 현상들은 나타나지 않기 때문에. 모공이나 흉터는 붉은 게 없어질 때 큰 열이 발생하니까 주변부의 콜라겐 리모델링이 유도되고, 리모델링이 유도되니까 콜라겐 양이 증가되겠죠. 그렇게 되면 양이 차니까 흉터가 살이 차오를 거고, 그 다음에 붉은 게 줄어들었으니까 피지선 자극이 줄어들어서 피지가 알갱이화 되는 현상이 줄어드니까 당연히 모공이 약화되거나 이렇게 되는 증상들이 안 나타나겠죠. 장기적으로 보면 콜라겐 양은 계속 증가할 것이고, 그러면 점점점 모공은 좋아지지만 그 변화가 너무 천천히 천천히 변화가 되니까 환자 입장에서 효과가 하나도 없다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시술 전에 이런 피부의 변화가 천천히 일어나는 걸 설명함에도 불구하고 자기는 기대 점수가 90점, 100점이었기 때문에 못 받아들이는 거죠. 그래서 이런 환자분들한테 제가 어떤 얘기를 하냐면, 시술 전에 시술 받고자 하는 부위에 사진을 찍어 놓고 시술 후에 시간이 지나면서 사진을 찍되 같은 조건에 찍어라. 그리고 컴퓨터로 그 사진들을 둘 다 옮겨 놓고 좌우를 동시에 띄워놓고 비교를 해야 된다. 이 사진을 보고 이 사진을 보면 전혀 비교를 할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사진을 각각 본다고 하면 그 사진을 즉시 기억할 수 없기 때문에 동시에 띄워놓고 좌우를 비교해야지만 좋아진 게 눈에 보이기 시작하는 거예요. 환자들한테 늘 말하는 게 뭐냐? 시술 전 사진과 시술 후 사진을 각각 따로 보면 큰 의미가 없다. 동시에 띄워놓고 봐라. 그렇게 하면 정말 좋아진 게 보일 거예요 라고 설명을 드려요. 이해가 되시겠죠? 그래서 환자가 막 6개월, 1년 동안 시간이 점점점 지나면서 피부가 좋아지고 모공이 좋아지고 막 상태가 좋아지게 되면 환자들은 어떤 얘기를 하냐면, 시술을 받을 때는 효과 하나도 없더니 시술 후에 6개월, 1년 지나면서 내가 관리 잘하니까 좋아졌어. 역시 레이저는 상술이고 치료 효과 하나도 없고 역시 내가 관리만 잘하면 좋아져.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생각을 해보세요. 그동안 그렇게 했는데도 불구하고 안 좋아졌기 때문에 병원에 와서 레이저 치료를 받고 콜라겐 리모델링이 유도되면서 피부 조직이 시간이 지나면서 점점점 건강해져서 바뀐 것들인데, 그 시간이 지난 시점과 레이저를 받은 시점이 차이가 커버리니까 환자 입장에서는 절대 이게 레이저에 의한 결과가 아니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자기가 관리 잘해서 생겼다고 생각을 하는 거죠. 절대 그런 결과는 관리만 잘해서 그런 결과가 나올 수가 없습니다. 이해되시겠어요? 그리고 이제 환자가 또 어떤 거짓말을 하느냐, 뭐 아무것도 안 했대요. 근데 점점 악화됐대요. 뭐 자기는 아무것도 안 했대. 그런데 시술하다가 환자들이 뭐 자기가 뭐 어떤 생활을 했는지를 다 얘기해줘요. 뭐 주말엔 해수욕장을 가서 남자친구랑 뭐 물 안에서 3시간, 4시간 동안 뭐 소금물에서 있었다. 뭐 밤늦게 새벽 두세 시까지 음주를 하고 와서 지금 막 너무 졸립다. 그리고 최근에 잠을 거의 못 잤다. 온라인 게임에 막 삼매경이 돼가지고 막 하루에 두세 시간밖에 못 자고 있다. 그리고 자기는 피곤할 때마다 사우나에 가서 막 땀을 뻘뻘 흘리지 않으면 뭐 피로가 풀리지 않는다. 그리고 자기는 매일마다 운동 중독이라서 땀 흘리고 얼굴 빨개지고 막 그렇게 운동한다. 이런 얘기를 시술 중에 본인이 막 얘기를 해요. 그래놓고 나중에 딴 데 가서 막 다른 카페 같은 데 가서 막 후기 올릴 때는 자기 관리 정말 잘했다. 잘못한 거 하나도 없다. 아이들 보면 누군지 아는데 그런 거짓말을 빤히 하걸랑요? 이유 없이 그냥 나빠지는 사람은 거의 존재하지 않아요. 그 사람 얼굴은 뭐 이상한 희귀한 질환을 가지고 있는 것도 아니잖아요. 그런데 레이저 치료를 하고 콜라겐 리모델링이 유도돼서 점점점 좋아지는 과정이 진행되는데 왜 그 사람만 정상적인 코스를 안 가냐 이거지. 그러면 이런 뭔가 다른 부수적인 이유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자기는 잘못을 하나도 안 했다고 얘기를 해요. 특히 저 앞에서는 이런 거짓말 잘 안 해요. 왜? 제가 앞에서 물어보면 꼬치꼬치 캐묻게 되면 그 거짓말을 하는데 자꾸 거짓말을 하면 그 거짓말 쌓여서 앞뒤가 안 맞는 말이 생기기 시작되면 한계를 느끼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처음부터 그냥 자기 생활, 일상생활 얘기를 그냥 자연스럽게 해버려요. 하지만 자기가 어디 후기를 써서 병원에 대한 컴플레인을 할 때나 기대치 한 90점, 100점을 목표로 했는데 한 70점이 나왔을 때 그 하소연을 하고 싶을 때 이럴 때 과장되게 거짓말되게 이렇게 글을 올려서 사람들을 선동하는 걸 좋아하는 거예요. 그럼 환자들 옳구나 좋구나 해갖고 나쁜 내용이라면 좋다고 막 그냥 박수치면서 ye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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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거기 어때 저때 막 이렇게 댓글 다는 거죠. 좋은 얘기 적을 땐 또 뭐라냐면 야, 그 병원이 뭐가 좋아, 뭐 또 그 병원 사진 비교해봤어, 뭐 자세한 뭐 각도가 달라, 빛이 달라, 뭐 뽀샵 하는 것 같아, 뭐 이상한 얘기로 막 동조를 안 해. 어떻게든 의심하고 깔려고 하고 하다가 나쁜 얘기 나오면 아 걸렸다 싶어가지고 그냥 박수를 치면서 추임새를 넣으면서 막 개떼같이 달려들어요. 좀비같이. 그런 거 보면 제가 보면 좀 어이가 없기도 합니다. 왜 솔직하지 않을까? 왜 거짓말 칠까? 왜 자기가 하는 거 책임 안 지려고 할까?
그게 자꾸 그런 행동들을 계속 할까? 솔직하게 얘기한다고 어떻게 되는 게 아니잖아요. 앞으로 그걸 시정하면서 더 좋은 결과로 유도하는 게 치료의 목표고 치료의 어떤 그 방향인데, 왜 자꾸 자꾸 거짓말을 하려고 하고 사람들을 선동해갖고 동정표를 받으려고 하고 댓글로 그런 위로를 받으면 안심을 얻나요? 어떤 평정심을 가지나요? 큰 평안한 명상에 잠기게 되나요? 하여튼 저는 그렇게 행동하는 거에 대해서, 그런 거짓말을 눈에 보이게 자꾸 자꾸 하는 거에 대해서 되게 부정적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냥 솔직한 게 좋아요. 그리고 정말 자기가 모르겠다고 생각하면 아까 제가 말한 대로 어떻게 해요? 시술 전 사진과 시술 후 사진을 찍어갖고 장쪽에 동시에 띄워놓고 비교를 하면 보일 거 아니에요. 똑같은 조건에서 똑같은 빛 들어오게 해가지고 딱 찍으면. 또 어떤 데는 비교할 때 어떻게 돼요? 옛날 사진은 시술 전 사진은 어디 멀리 뿌옇게 막 화장하고 찍었고, 시술 후 사진은 접사로 막 앞에 확대 해상도 최대한 높게 하고 찍어갖고 좌우 이렇게 비교해놓고 봐, 나빠졌잖아. 세상에 한 15년, 20년 전에 시술 전 사진 그 막 흐릿하게 화장 해가지고 찍은 사진이랑 최근에 접사로 찍은 사진이랑 비교를 하면 당연히 어떻게 옛날 같은 사진이 나옵니까? 그거 가지고 저보고 나빠졌다고 그러면 그거 저거 어떻게 해요? 막 한의원 같은데 다른 데 다니면서 막 엄청 망가뜨려 갖고 코 막 무슨 바늘로 찔러 갖고 막 거대한 흉터 막 만들어 놓고 그 전에 그 흉터 생기기 전에 사진 가지고 와가지고 지금 사진이랑 비교하면 그거 어떡합니까? 그래서 제가 볼 때는 그냥 모든 이런 치료나 이런 것들은 물리 이론대로 흘러간다. 그래서 이런 거짓말들을 하면 나중에 보면 실제로 많이 좋아져 있다. 붉은 게 좋아져 있으면 결국은 다 흉터나 모공은 어쩔 수 없이 좋아진다. 물론 흉터나 모공 치료하는 것 같이 막 팍 좋아지는 게 아니지만 붉은 게 좋아지면 서서히 서서히 모공이나 흉터는 좋아지게 돼 있어요. 물론 어느 정도 시점 가면 딱 멈추면 그때 가서 또 다른 시술을 해야겠지만, 이해되시겠어요? 그래서 이번 영상은 이런 환자들이 어떤 사람들 선동하거나 자기의 컴플레인을 얘기하고 싶을 때, 불평불만을 얘기하고 싶을 때 이런 말도 안 되는 억지 같은 거짓말을 올려서 사람들을 선동하는 게 몸에 배어 있다라는 거. 근데 만약에 본원을 믿고 다니거나 본인이 다니고 있는 병원의 선생님을 믿고 있다면 굳이 그런 말에 자주우지 흔들리지 마시고 그 신념에 따라서 치료를 잘 받으시면 좋은 결과 나올 거예요. 아시겠어요? 그래서 이번 영상도 끝까지 시청해서 감사드리고 다음에도 더 좋은 주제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서 감사드립니다.